감사합니다. 서울 중랑구 갑의 서영교입니다. 존경하는 박병석 의장님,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저를 귀한 자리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난 국회에서 약 십이 조에 달하는 국민재난지원금을 관리하고 국민께 돌려드리는 일을 했던 곳이 바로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. 이번에는 이 어려운 코로나 위기로 이 어려운 시기에 국민 일자리 삼십만 개를 추경해서 통과시켜야 할 임무를 갖고 있는 곳이 바로 행정안전위원회입니다. 국민에게, 국민들께, 국민들께서 내신 세금을 다시 돌려드림으로써 국민들이 더 잘 설 수 있게 지원하는 일이 저희들의 일입니다. 행정, 그리고 안전, 그리고 경찰, 선관위, 인사혁신처, 코로나 때 특히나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방청, 모두가 저희들의 위원회 소관입니다. 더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행정안전위원회 위원님들과 함께 열심히 해서 국가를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당 의원님들을 기다리겠습니다. 함께해서 대한민국이 이 어려운 시기를 돌파할 수 있도록 상임위원장 역할 제대로 하겠습니다. 아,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. 앞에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